네, 안녕하세요. 편집하는 여자입니다. 자, 에펙 업데이트 편 어, 재밌게 보셨나요? 자, 이번에는 이제 프리미어프로 업데이트를 한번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. 자, 마찬가지로 어, 재밌는 기능을 이제 몇 가지 좀 넣어놓긴 했는데 여러 가지 업데이트된 내용 중에서 세 가지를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. 이 세 가지 이외에 다른 게 또 궁금하시면 마찬가지로 공식 홈페이지 사이트 들어가 보시면 되실 것 같고, 제가 볼 때는 이 세 가지가 이번 업데이트의 가장 핵심인 것 같긴 해서 요 세 가지를 말씀드려볼까 합니다. 자, 먼저 첫 번째는 프로젝트 패널의 이제 파일 관리를 조금 더 재밌게 할 수 있는 거. 두 번째는 이제 스트로크에 대한 이야기고요. 세 번째는 가이드라인, 룰러, 어, 자가 좀 추가된 게 조금 좋은 것 같아요. 이 기능은 Help에 보시면 맨 밑에 어도비 프리미어 프로라고 있어요. 자, 여기 보시면은 여기 십삼 점 일 버전에서만 사용이 가능합니다. 자, 한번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해보죠. 자, 먼저 파일을 좀 가지고 올까요? 자, 프로젝트 패널 빈 공간 더블 클릭해서 자, 파일을 한번 가지고 와보시면 자, 하단에 조금 재밌는 게 추가가 됐습니다. 자, freeform view라는 게 추가가 됐어요. 기존에는 이제 list view 이름으로 볼 수 있고 icon view 해서 커다랗게 그림으로 이렇게 이제 볼 수 있었다면, 자, 이번에 이제 freeform view는 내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배치를 시키는 view입니다. 겹쳐도 되고요. 막 다른 데 갖다 놔도 돼요. 자, 근데 요거는 저는 그냥 많이 쓰진 않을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어, 특히나 one 모니터이신 분들은 여기를 막 이렇게 겹쳐놓게 되면 좀 지저분하기도 하고 오히려 좀 명확하게 좀 보이지 않는 그런 게 있어요. icon view로 이렇게 해서 보는 게 조금 더 편할 것 같고, 굳이 이렇게 얘를 왔다 갔다 하면서 보면서 파일 관리를 할 것 같지는 않기 때문에. 근데 혹시 모르겠어요. 자, 이 프로젝트 패널을 이렇게 크게 키워서 쓰시는 분들이면 조금 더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거긴 한데, 조그맣게 쓰시는 분들이면 뭐 이렇게 구석에 있는 것이 멀리 찾아서 막 갈 필요는 없잖아요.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고. 그래서 그냥 차라리 이게 조금 더 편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드래그 드랍해서 시작해볼까요? 자, 글자를 하나 써보죠. T 눌러서 안녕이라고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픽스 하고요. 자, 보시면 자, 스트로크를 여러 개 넣을 수 있어요. 하나 뺄 수도 있고 더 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약간 예능 자막 같은 거 만들 때 보면은 스트로크를 여러 개 써서 좀 더 예쁘게 만들잖아요. 그래서 첫 번째 스트로크 생성해서 얘는 검은 색깔 테두리, 두 번째 스트로크 또 추가, 얘는 조금 요런 색으로 두 번째. 그래서 여러 개의 스트로크를 내가 추가할 수 있다라는 게 조금 잘된 업데이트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몇 개까지 추가가 되냐면 꽤나 많이 추가가 돼요. 근데 이제 많이 쓸 이유는 없고 이제 두 개 이상은 좀 지저분하기 때문에 요 정도만 해도 아주 감지덕지. 자, 그리고 스트로크 같은 것도 저희가 만약에 이런 뾰족한 글자, 이런 뾰족한 글자를 이용해서 스트로크를 주면 여기 이렇게 각지잖아요. 요거를 이 공구를 이용해서 수정할 수 있어요. 그래서 공구를 뿅 누르면 여기 라인 조인이 있어서 round join을 누르면 여기를 동그랗게 좀 처리를 할 수 있습니다. 요것도 조금 괜찮은 부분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. 에펙에만 있었던 기능이었거든요. 공구를 눌러서 bevel join, bevel join은 이렇게 꺾여요. 다시 원래대로 돌리려면 miter join을 누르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긴 합니다. 그리고 이제 백그라운드 기능이 좀 추가가 됐어요. 그래서 체크를 하면 여기 배경 이렇게 칠해진 거 보이시죠? 그래서 색깔도 지정 가능하고 투명도랑 그리고 이 범위 지정이 가능합니다. 요거가 가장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왜냐면은 기존의 말자막 같은 거를 할 때 일일이 박스를 그려서 뭐 연동하고 했다면 지금은 아예 이렇게 생성이 돼버리니까 말자막 작업이 좀 편한 거죠. 그래서 지금처럼 이제 이렇게 하나 디자인 이렇게 해놓고 눌려가지고 이제 말 맞춰서 이렇게 똑같이 자른 다음에 어, 마찬가지 이동하고 또 수정하고 이동하고 또 수정하고 해놓으면은 특별한 박스 말자막이 생기지 않아도 빠르게 말자막 작업이 가능하니까 괜찮은 것 같긴 해요. 근데 이제 단점은 뭐냐면 이 박스를 이렇게 타이트하게 말고 좀 이렇게, 즉 여기 여백을 좀 더 넓게 쓰고 싶다거나 하는 그런 정도까지 커스텀은 안 되고, 그런 정도까지 커스텀을 하려면 기존에 연동하는 방식으로 하긴 해야 됩니다. 근데 이렇게 정도도 만족해 라고 하면은 어, 되게 편한 말자막을 할 수 있는 방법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. Mask with Text라는 애가 있는데요. 자, 얘는 그래픽에서 조금 더 보는 게 편해서 이쪽으로 넘어가 보죠. 자, 얘는 어떤 거냐면 내가 도형을 여기에 이렇게 겹쳐서 그렸을 때 도형을 글자 밑으로 내리고 텍스트에 Mask with Text에 체크를 하면 딱 요렇게 요 도형 안에 색깔이 이렇게 이제 보이는 뭐 그런 거라 봐주시면 돼요. 그 포토샵의 마스크 개념이랑 비슷하게 진행을 하는 건데 어쨌든 네, 요런 버튼이 하나 생성이 됐다는 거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자, 저기 아이콘 두 개 추가된 거 보이시죠? 자, 바로 자와 가이드라인입니다. 제가 이거를 프리미어 예전에 쓸 때부터 와 진짜 있었으면 좋겠다 있었으면 좋겠다 했는데 드디어 이제 생기게 됐어요. 자, 이게는 어디에 꺼내냐면 이 플러스를 뿅 눌러서 나오는 이 룰러와 가이드라인입니다. 그래서 드래그 드랍해서 이렇게 이제 갖다 놔주시면 되고요. 룰러를 딱 누르면 여기 자가 생겨서 포토샵처럼 이렇게 이제 갖고 올 수 있습니다. 아, 이거 진짜 에펙이나 이런 거 쓰시는 분들, 포토샵 쓰시는 분들은 이거 진짜 엄청 필요해갖고 그러셨을 거예요. 공감합니다. 그래서 원하는 데에다가 이렇게 이제 갖다 딱 맞춰서 이제 놓을 수도 있어요. 컨트롤을 누르면서 이동하면 이 룰러 있는 데에 딱 붙일 수도 있고요. 괜찮죠? 이 룰러 가이드라인 잡아주는 게 진짜 디자인할 때 많은 도움이 되거든요. 그래서 on off 기능이 가능하기 때문에 껐다 켰다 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조금 세 가지 정도, 그러니까 여기 프리폼, 그리고 이제 스트로크 마음대로 추가, 그리고 백그라운드 기능이 생겨서 말자막 편하게 할 수 있는 거, 그리고 룰러와 가이드라인 생성, 이게 바로 이제 업데이트된 것 중에서 저는 가장 박수 칠만한 이제 업데이트라고 생각이 들고, 근데 이제 개인적으로 조금 아쉬운 거, 그리고 이제 다음 업데이트 때 이거 꼭 됐으면 좋겠다 하는 게, 첫 번째로는 글자에 그라데이션 넣는 거. 예. 자, 지금까지 아직도 어, 필에 이제 이 그라데이션 넣는 기능이 없어요. 그래서 그라데이션 넣어줬으면 좋겠는 거. 근데 이제 이 글자에 그라데이션을 넣으려면 이제 마스크 기능을 이용해서 넣어야 되는데, 그럼 너무 복잡하기 때문에 그런 거는 거의 없는 셈 치고, 그리고 두 번째는 이 도형 중에 겉에가 둥그런 거, 요거, 요런 도형 있죠? 라운딩 된 네모, 요게 여기 추가됐으면 좋겠는 거. 요 두 개가 소원하는 이제 업데이트 내역입니다. 꼭 생기길 바래요. 한 이천, 이천오십 버전에 막 생기는 거 아니야, 막? <laughs> 꼭 생겼으면 좋겠습니다. 근데 뭐 요 정도로도 괜찮다고 치고, 자, 그러면 편집하는 여자의 튜토리얼은 이 버전을 기준으로 앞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. 자, 그러면 다음 튜토리얼 때 만나요. 안녕.